강원도지사 선거 내리 2년 졌습니다. 왜 졌습니까? 국민은 먹고 살기가 힘들어 고통을 호소하는데 우리 한나라당은 국민의 통증을 느끼지도 못했습니다. 우리 진실되지 못했고 거짓말 잘하고 국민과의 약속을 오만하게 뒤집었습니다. 돌아선 민심, 저는 무섭고 두렵습니다.
그 공약은 박근혜 대통령의 공약이기도 했지만 그와 동시에 저희 새누리당의 공약이었습니다. 문제는 134조 5천억 원의 공약 가계부를 더 이상 지킬 수 없다는 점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새누리당이 반성합니다. 지난 3년간 예산 대비 세수 부족은 22조 2천억 원입니다. 증세 없는 복지는 허구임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정치권은 국민 앞에 솔직하게 고백해야 합니다. 세금과 복지의 문제점을 털어놓고 국민과 함께 우리 모두가 미래의 선택지를 찾아 나서야 합니다.
우리 한나라당이 고통받는 국민의 편에 서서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도록 지키는 것, 그거 바로 진정한 보수가 돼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 위해 옳은 길을 갈 때 우리에게 등 돌린 20대, 30대, 40대는 우리를 놀라운 눈으로 새롭게 쳐다볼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 유승민이 용감한 개혁으로 민심을 되찾고 한나라당에 등 돌린 젊은 층의 마음을 반드시 되돌려 놓겠습니다, 여러분.
꿈꾸는 보수는 정의롭고 공정하며 진실되고 책임지며 따뜻한 공동체의 건설을 위해 땀 흘려 노력하는 보수입니다.